이거로 표시되는 2단자의 회로망 그랬는데 임피던스 표시죠. 우리는 여기서 임피던스를 우리는 이 회로망, 2단자 회로망으로 표현을 해볼 때 이거를 두 개를 나눠 볼 수 있습니다. S분의 2S에다 플러스, 그죠? 그 다음에 S분의 3으로 나눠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는 SS 생략되면 2가 남게 되고요. 이쪽은 또 어떻게 고쳐볼 수 있냐면은 S분의 3은 3을 아래로 내려보내면 역수가 되죠. 그래서 3분의 1이 되고 여기에 S가 되고 이것분의 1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죠. 플러스 표시를 하고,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아무것도 없이 숫자가 나오는 거는 저항을 뜻하고요. 저항 R 값을 뜻하는 거고요. <clears throat> 아래가 이렇게 S가 아래가 있는데 옆에 이렇게 있는 거는 요거는 C 값이 됩니다. C 값이 돼요. 콘덴서 값이 돼요. 그리고 플러스는 직렬이라는 의미가 됩니다. 그래서 여기서 이제 답은 이제 1번이 답이 되겠죠. 저항이 되는 거고, 이거는 이제 직렬이라는 의미니까 플러스의 의미가 되는 거고요. 거기다가 C 값이 3분의 1이라는 겁니다. 그래서 정답이 1번이 되겠습니다. 임피던스의 표현을 보면요. 임피던스의 표현을 보면 R인 경우에는요, 우리가 표현을 할 때 그냥 숫자만 나오게 되고요. 임피던스를 표현할 때 이 L 값 있죠. L 값은 J 오메가 L이죠. 우리가 보통 J 오메가 요거를 S로 표현을 하기 때문에 여기 있는 게 이제 L 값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돼요? SL이 되죠. LS, L, LS, 뭐 SL 이렇게 S 이렇게 표현을 한다 이겁니다. 그래서 요게 이제 L 값이 되는 거죠. L 값. 그 다음에 C인 경우에는 어떻게 됩니까? 임피던스가 어떻게 표현되면 C인 경우에는 이게 C는 J 오메가 C분의 1이죠. 그래서 요거를 S로 이제 표시를 하는 거죠. 그러면 CS분의 SC분의 CS분의 1이 되는 거죠. CS분의 1 형태로 된다. 이렇게 표현이 됐을 때 우리는 여기 오는 거를 뭐라 그래요? C 값이다. C 값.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아까 얘기한 대로 이쪽에서 이 형태를 비교를 해보면 두 개를 요거하고 요거를 두 개를 비교를 해보면 알 수 있죠. 어떻게 됩니까? C 자리에 있는 게 3분의 1이 C 자리에 해당되죠. 그래서 C 값으로 볼 수 있다. 그게 3분의 1이 되는 거다. 이렇게 봐서 정답이 1번이 되겠습니다.